안녕하세요 여러분, 마망입니다. 배고파 소녀들 운동 시작하니 와, 저희 집 곳간 비워지는 속도가 우사인 볼트보다 빨라요. 곳간 빵빵하게 채우러 코스코 다녀왔어요. 신제품과 추천 제품들, 그리고 남편 파팡 생일상에 올린 야들야들 고소한 소꼬리 수육, 테이블 세팅까지 싹 보여드릴게요. 신났네, 신났어. 아니, 여보 혼자 올 때랑 달라, 그치?
저 꼬리 좀 봐봐.
식구가.
꼬리 올라간 거.
<laughs>
우리 패밀리야 이렇게 되는 거야?
천군 마마를 얻었습니다.
천군 마망을 얻었지 지금.
천군 마망 파팡. 헉, 우와!
야, 이거 뭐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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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너무 우리, 우리 동네도 있으면 좋겠다 생각했는데 매콤하고 맛있대.
낙지야?
어, 낙지볶음밥. 웬일이야 우리 동네? 이야, 너무 행복해 지금. 이게 뭐라고 이렇게 행복해. 우리 한국 사람들이라면 이런 류의 볶음밥 디저트로도 먹잖아요. 물론 재구매할 거지만 이 퍼센트 부족했던 맛 꽉 채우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어.
낙지도 있어, 낙지.
낙지 볶음밥이니까 낙지가 있지.
아, 응, 지난번부터 맛있는 것 같아, 진짜로.
<laughs> 그치?
어.
지난번보다 훨씬 낫지? 그 맛의 밸런스가 좀 맞아졌지?
뭐야? 무슨 짓을 한 거야?
무슨 짓을 했냐면, 물론 이런 볶음밥은 좀 달달해야 맛있긴 한데 그래도 얕은 단맛이 좀 강해서 김치 송송 썰어 볶아준 다음에 대기하고 있는 볶음밥 투하. 어느 정도 익었을 때 밥 반 공기 정도 보충해주고요. 깻잎 넣고 불 끄고 참기름 둘러주세요. 김가루 넣어도 맛있는데 저는 까먹었지 뭐예요. 그래도 맛있었어요.
정말로 맛이 깊어졌어.
그치?
살짝 이 퍼센트 부족했는데 이제 이 퍼센트 넘치네. 진짜 맛있다.
음. 햄이나 소세지 등 가공육을 자주 사진 않지만 가능한 한 각종 화학적 첨가물을 피해서 성분표가 짧은 걸로, 우선 질산염, 아질산염 없는 걸로 고르는데요. 이 소세지는 유기농의 풀먹인 소로 만든 제품이라 더 믿음이 가요. 텍사스에서 지난 육십 년 동안 특별한 레시피로 만들었대요. 일단 사이즈가 굉장히 크고 탱글탱글 쫀득쫀득합니다. 먹고 나면 아, 나 오늘 소세지 좀 먹었다 하는 그런 소세지예요. 끓는 물에 한번 데쳐서 구워 먹어도 맛있고요. 파스타나 피자 토핑으로는 물론 부대찌개나 샥슈카 등 브런치 메뉴에도 잘 어울려요. 참 괜찮은 이 소세지의 다양하고 맛있는 활용법은 다른 영상에서 또 보여드릴게요. 이 소세지 추천합니다. 제가 잡채 진짜 좋아해서 종종 만들어 먹는데 풀무원 잡채가 떡하니 있는데 안 살 수가 없죠. 하라는 대로 그대로 했는데 고기는 살짝 질기고 당면이 좀 질어서 어, 저는 재구매는 안 할 것 같아요. 그래도 한국 음식 정말 그리운 유학생이나 바쁘신 분들 끼니 챙기기엔 괜찮을 수도 있겠다 싶어요.
어, 이것도 처음 본다. 치킨 맛이야. 우리 동네 코스코에 웬일이야?
좀 좋은 동네가 되어가고 있구나.
어, 이것도 세일한다. 큰일 났네. 냉장고에 자리가 있을까? 냉동칸에?
그러니까.
근데 양념이 좀 아쉬워가지고 여기다 스리라차 소스를 해갖고 먹으니까 훨씬 괜찮았거든요.
그러니까. 아, 나는 불닭을 해서 먹겠어.
웬일로 소꼬리가 들어왔더라고요. 예전에는 홀푸드에서 샀는데 있다 없다 했거든요. 눈 반짝반짝해진 파팡을 보니 오늘 안 살 수가 없네요. 진짜 진짜 맛있는 노포 스타일 소꼬리 수육, 그리고 파팡 생일상도 나오니까 끝까지 봐주세요.
아, 우리 여보가 꼬리 아홉 달린 여우인데 소꼬리를 사주네.
<laughs> 무슨 개연성이 있는 거야?
꼬리.
<laughs> 카페 담시오.
<laughs> 가자.
이 차파티는 밀가루를 반죽하여 둥글고 얇게 만들어 구운 인도 음식이에요. 구워진 게 아니라 더 신선하고 성분도 좋아요. 저는 이걸로 구절판 비스무리하게 채소랑 싸먹게 파팡 생일상에 올릴 거예요.
만들었네. 잘했네.
자, 한 박스 가뿐하게 들어보시오.
이거 뭐 한 손으로 들지 뭐. 그냥 자, 갑시다. 한, 한 손으로. 다 찍었어? 아, 힘들어.
어.
<laughs>
예전에 친한 언니들이 나이 들면 먹는 양도 줄고 소화도 잘 안 된다고 했던 말이 생각나는 요즘이에요. 전 원래 물 빼고 음료수 잘 안 마시는데 이 제품은 natural flavor나 설탕 하나 없이 물하고 과일즙만 들어있어서 더 안심이 돼요.
오, 밀키스. Korean soft drink 써있네.
오.
살랑해요 밀키스. 저염바.
<laughs> 어, 라자냐도 나왔네?
이거 short rib이야. 갈비가 들어있던
세일하면 한번 사 먹어볼 텐데.
딤섬이야, 딤섬.
어? 오, 풀무원에서 딤섬이 나왔어?
음, 이 딤섬이 무슨 뜻인지 알아? 딤섬? 마음의 점을 찍다.
아, 그렇습니까? 예.
나도 왜 그런지 모르겠어. 안녕.
아니, 담으라니까. 어딜 가.
자꾸 나를 불러.
<laughs> 무서워.
자꾸 뭔가 손에 들어와 있어. 원하지 않았는데. 아, 진짜 이러면 곤란한데. 감사합니다. 암.
매일 도시락 싸면서 제일 만만한 게 샌드위치잖아요. 설탕 함량이 곡물식빵치고 좀 높긴 하지만 성분 좋고 부드럽고 맛있어서 곡물빵 싫어하시는 분들도 잘 드실 거예요. 이 커다란 두 팩이 세일해서 팔 불도 안 하니까 꼭 드셔보세요. 오늘은 이 치즈로 사겠어요. 스위스, 콜비잭, 체다, 몬테레이잭 이렇게 네 가지가 들어있어서 아이들 샌드위치 도시락 싸기 좋을 것 같아서 당첨! 갑시다.
이거 딱 마음에 들었어.
확실해?
버섯을 뭘 봐야 되냐면 나도 잘 몰라.
<laughs> 주는 대로 먹어요?
그냥 이쁘게 생긴 거.
<laughs> 우와, 대박. 이거 세일. 이거 캐나다산인데 성분이 되게 좋아요. 그래서 강아지 키우시는 분들은 꼭 구입하세요.
이거 두 개 사자.
어, 두 개 사자. 어.
너무 많으면 나랑 나눠 먹으면 돼.
이야, 멋지다.
멋지기는.
상남자.
탈남자 되고 싶어 너의 남자. 너 상남자 하고 싶다고, 상남자.
이 커클랜드 휴지가 이 곰돌이 휴지보다 먼지도 덜 나고 가격도 좋고, 그래서 저희는 항상 이 커클랜드 휴지 써요.
아, 나 처제 집에 독일 휴지 쓰고 싶은데 그게 더 좋은데.
어, 유럽병 걸렸구만, 유럽병. <laughs> 그래도 오늘 뭔가 신제품도 많이 보이고 세일하는 것도 꽤 있다, 그치?
그러게, 뭔가 구월달 되면서 많이 바뀌었나 봐. 가자 가. 카트에 자리도 없다.
아직 갈 길이 멀어.
멀기는 이제 끝인데.
아니, 이거는 볼 때마다 항상 매년 사볼까 말까 고민하다가 한 번도 못 사본 것 같아.
근데 이십사 바이러스가 들어있는 거 아니야?
그렇지.
그럼 하루에 한 병씩 먹으라고?
그럼.
무슨 고주 망태네 집인가?
<laughs> 재밌다, 그지?
우리 집인가?
이렇게 미리 표고버섯 불려놓고요. 다른 재료 준비합니다. 오늘 소꼬리 수육에 쓸 소꼬리예요.
언제 먹어?
또 미역국을 온 가족이 다 좋아해서 한 번 할 때 진짜 어마무시한 양으로 삼 일 내내 먹을 수 있어요.
아직 다 안 됐어?
음, 무슨 소리예요? <laughs>
어, 배고파.
우리 파팡이 고대하고 있는 소꼬리 수육.
아니, 내 연대하고 연대했는데.
지금 꼬리 핏물 빼려고 물에 담가놨어요. 물 중간중간 한 번씩 바꿔주면서 한 두 시간 정도 핏물 빼려고요. 어휴, 잘했네. Thank you. 아빠 생신이라고 우리 배고파 소녀가 깐 마늘이에요. 저희는 주로 소고기 미역국을 많이 끓여 먹는데 오늘은 소꼬리 수육 할 거라서 너무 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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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기인 것 같아서 꼬마 전복하고 황태채 넣고 미역국 끓일 거예요. 그래서 요 꼬마 전복은 싱싱한 전복을 이빨 부분도 깨끗하게 손질이 돼서 바로 냉동해 갖고 온 제품이에요. 요, 요런 약간 황갈색 요런 색깔이 수컷, 전복에서는 수치라고 하고, 이렇게 진한 초록 색깔 이거는 암컷, 전복에서는 암치라고 하는데 어, 근데 손질이 다 돼 있으니까 너무 편해요. 아, 우리 파팡 침 넘어가는 소리 여기까지 다 들리네요. 파팡 기다리시오. 팔팔 끓는 물에 고기를 한번 데쳤다가 꺼낼 거예요. 겉에가 좀 허옇게 될 때까지. 아까 일 차적으로 끓는 물에 한번 부르르 끓였던 소꼬리 빼가지고 찬물에 좀 씻은 다음에 냄비 한번 씻어놓고 이렇게 기름기 많은 부분은 손질할 거예요. 이제 물 붓고 끓이면 돼요. 집에 있는 짜투리 채소 넣으셔도 되고, 뭐 저는 그냥 뭐 양파, 통후추, 그다음에 무가 냉동고에 조금 있어서 무, 파 뭐 이런 거 좀 넣고 고기 넣고 푹 익힐 거예요. 야들야들한 소꼬리 수육에 감칠맛을 더하는 소스, 이것도 꼭 같이 드셔야 돼요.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I love you everybody. 음, 음, 진짜 맛있다.
이제 먹어도 돼?
맛있어?
아주 맛있는 꼬리찜. 여보 고마워. 너무 맛있어.
아버지.
왜 보지?
음, 아우, 아빠 좋겠다.
감사합니다. 음, 음, 맛있어. 어, 묵이네? 맛있네?
응, 맛있지, 건조무.
음,
되게 부들부들 말랑말랑해.
색깔이 너무 예뻐.
음, 맛있다. 근데 여보 이 소스가 진짜 맛있다.
아, 너무 맛있어.
어, 그것도 맛있겠다.
그래서 국수도 먹어봐. 국수도 슴슴하니 맛있어. 이거는 진짜 구절판은 아니고.
야, 진짜 이 구절판 마마이니까 이거 아니야 이거. 그대 눈동자에 건배.
여보! 뭐 왔어? 대박! <laughs> 스팸이야, 스팸!
스팸이 이렇게 많이 왔다고?
<laughs> 완전 좋겠다. 어? 여덟 개야.
올해 생일 너무 행복하네.
<laughs>
스팸에 감사합니다. 이땡땡님.
협찬 아닙니다. 스팸 협찬 아닙니다.
내가 정말 갖가지 피싱 스팸 다 받아봤는데 진짜 이런 진짜 스팸은 처음 받아본다. 아이티 department에 신고를 해야겠어.
<laughs> 축하해요. 소원 풀었네. 소원 풀었어.
감사합니다.
여덟 개. 하루에 한 개씩 먹으면 여덟, 팔이.
내가 살 거야.